이천이십 여성의 달 여성 리더십 고양을 위한 메리 토드 링컨 최초 공개 전시회가 뉴욕 맨하튼 한인 이민사 박물관에서 개최됐습니다. 이번 전시회를 통해 공개한 아브리함, 아브라함 링컨 대통령의 부인 메리 토드 링컨의 초상화는 백육십삼 년 전에 제작됐으며 뉴욕 한인 이민사 박물관과 한반도 문화재단의 공동 기획으로 대중에게 최초로 공개됐습니다. 초상화를 그린 윌리엄 헨리 파월은 남북전쟁 당시 활동한 작가이며 이번 작품은 십구 세기 미국 낭만주의를 상징하, 상징하는 역사적 가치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미 합중국의 태동을 알리신 그런 링컨 대통령을 만드신 그 동기가 있는 그 작가와 그리고 그분을 통해서 기독교적인 신앙으로 자기가 받은 것을 다시 comforting, 위로하려는 링컨 대통령의 아내에 대한 사랑이 지극히 묻어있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백육십 년 동안 대중에게 공개가 되지 않았는데 저희들이 일 년 반 동안 소장자께 우리 모카의 설립 취지 그리고 mission statement에 대해서 꾸준하게 설명을 드려서 유수 박물관에서도 할 수 없었던 이 전시회를, 어, 저희 모카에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배려를 받게 된 겁니다.
이번 전시회는 맨하튼 한인 이민사 박물관에서 오는 이십칠 일까지 계속되며 특별 행사로 임정민 작가의 가족에 대한 그리움이라는 주제의 작품이 함께 전시되고 있습니다.